11월 20일 뷰글라스 진실. 대체로 진실에는 두 가지 면이 있다. 어느 한쪽에 치우치기 전에 먼저 그 양면을 잘 살펴보아야 한다. 이솝. 너 자신을 알라. 당신은 자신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나요? 마음 깊이 있는 당신의 모습을요. 생각해 볼까요? 지금 당신 인생의 마지막 날입니다. 가족들과 인사하고 다른 세계로 떠나왔습니다. 마주한 신이 당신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보여줍니다. 당신이 살아온 인생은 어떠했나요? 살아온 인생에 만족하시나요? 이 질문은 꼭 한번 스스로 해야 할 질문입니다. 지금 가는 길이 맞는지 의문이 든다면 인생의 마지막에서 바라보세요. 마지막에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위해 지금 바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삶은 나를 모든 면에서 지지하고 도와줍니다.